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데일리TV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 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336명입니다. 국내 발생은 295명, 해외 유입은 41명을 기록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국내 코로나19 집단 발병 비율이 한 주 만에 10%포인트 이상 상승해 재확산 위험이 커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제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지난 한 주간 발생한 코로나19 확진자 3,161명 가운데 집단 감염은 32.7%를 차지해 전주 대비 10.9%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집단 발생 건수가 증가했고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사례가 1월 이후 3,300명 수준이라며 숨은 감염원이 누적되고 있어 설 연휴 사람 간 접촉과 지역 이동으로 코로나19가 재확산할 위험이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특히 변이 바이러스의 지역사회 전파 위험에도 대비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지난달 소비자 물가가 0.6% 오르며 넉 달 연속 0%대 상승률을 나타냈습니다. 오늘 통계청에 따르면 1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106.47로 지난해 같은 달 대비 0.6% 올랐습니다. 달걀 등 축산물이 6년여 만에 가장 많이 오르고 최저임금 상승에 개인 서비스 물가도 뛰었지만 저유가의 공업 제품은 하락했습니다. 품목별로 농축산물 가격이 1년 전 대비 10% 올랐습니다. 특히 달걀이 15.2%, 국산 쇠고기가 10% 오르며 축산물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2014년 6월 이후 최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소득이 많고 신용도 높은 직장인 공무원이라도 이제 마이너스 통장을 5천만 원 이상 뚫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어제 금융권에 따르면 신한은행은 내일부터 쏠 편한 직장인 신용대출과 공무원 신용대출 상품의 마이너스 통장 한도를 5천만 원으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마이너스 통장 개설 상한액이 기존 1억 원인데 비해 절반 수준으로 깎이는 셈입니다. 이처럼 은행권이 연초부터 마이너스 통장을 중심으로 신용대출을 강하게 묶는 것은 당국이 가계대출 증가율을 5% 안팎으로 낮추려는 움직임 때문입니다. 5대 시중은행의 정기 예적금과 요구 불예금에서 1월 한 달간 16조 원가량이 빠져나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어제 은행권에 따르면 주요 5대 은행의 1월 말 정기예금 잔액은 626조 8,920억 원으로 전월보다 5조 5,156억 원 줄었습니다. 같은 기간 정기적금 잔액 역시 6,722억 원 감소했고 요구 불예금 잔고도 9조 9,840억 원 급감했습니다. 은행권에서는 최근 예적금과 요구 불예금에서 빠져나간 자금의 상당 부분이 공모주 청약과 주식 예탁고 계좌 잔고 등 증시로 흘러들어갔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최근 SK하이닉스 사내에서 지난해 분 성과급을 두고 불만이 나오자 최태원 회장이 SK하이닉스로부터 받은 지난해 연봉을 모두 반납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최 회장은 어제 SK하이닉스 경기도 이천 본사에서 열린 M16 준공식에서 이같이 발언했습니다. 지난해 최 회장이 SK하이닉스로부터 받은 연봉은 30억 원 안팎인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를 반납해 직원들과 나눔으로써 SK하이닉스 임직원들의 사기를 북돋우고 초과 이익 배분금 논란을 해결하겠다는 의지입니다. 김용범 기획재정부 1차관이 게임스톱 사례와 같은 군집 행동에 따른 시장 변동성을 예의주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용범 1차관은 오늘 오전 거시경제금융회의를 열고 충분한 금융지원과 함께 금융 안정에도 만전을 기하겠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김 차관은 특히 다수의 시장 참가자들이 실시간으로 투자 정보를 손쉽게 접할 수 있는 디지털 거래 환경에서 이 같은 군집 행동이 빈번하게 나타날 수 있어 그 파장을 예의주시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이데일리TV 뉴스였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 전해드립니다.